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이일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태어난 호세는 열아홉 살에 자유계약으로 오클랜드 입단, 루키리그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하죠. 천구백팔십사 년과 천구백팔십오 년 성적을 보면 아시겠지만 주목받는 유망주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싱글에이에서 가능성을 보여주며 더블에이로 승격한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트리플에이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call-up, 트리플에이 백삼십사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일 푼 칠 리, 홈런 열두 개, 타점 팔십삼 개. 메이저리그에서는 여덟 경기 출장, 육 타수 이 안타. 천구백팔십구 년 주로 트리플 에이에서 뛴 그는 천구백구십 년 시즌을 앞두고 발표한 베이스볼 아메리카 유망주 탑백에서 오십사 위 선정. 주로 육 번 타자 우익수로 경기에 나서며 메이저리그 풀타임 첫 시즌을 보낸 호세는 시즌 중반 내셔널리그의 세인트루이스로 트레이드. 이듬해 리그에 완벽히 적응하며 내셔널리그 사월의 선수 선정. 스물한 경기 타율 삼 할 오 푼 사 리, 홈런 두 개, 타점 열다섯 개. 전반기 칠십칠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이 푼 일 리, 홈런 두 개, 타점 사십이 개, 도루 열한 개를 기록하며 올스타 선정. 후반기에도 꾸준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며 타율 오 위, 최다 안타 오 위, 그리고 열네 개의 보살로 내셔널리그 우익수 보살 일 위. 천구백구십일 년 백오십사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오 리, 홈런 여덟 개, 타점 칠십칠 개. 천구백구십이 년 백삼십일 경기 출장, 타율 이 할 구 푼 오 리, 홈런 열네 개, 타점 칠십오 개. 이후 올스타에 선정되지는 않았지만 캔자스시티, 보스턴, 토론토의 유니폼을 입고 메이저리그 생활을 하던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 홈런 열한 개, 천구백구십육 년 홈런 열여덟 개까지 기록하지만 서른이 넘어가면서 더 이상의 기회를 얻지 못하고 멕시코 리그에서 뛰게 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한국 프로야구는 팀마다 두 명씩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게 되는데 첫해 오비베어스의 타이론 우즈가 홈런 신기록을 달성하며 엠브이피 수상. 그로 인해 많은 팀들이 장타력 있는 외국인 타자들을 눈여겨보게 되는데 롯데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일 라운드 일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던 롯데는 참가한 선수들 중 직전 시즌 성적이 가장 뛰어났던 로마이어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로마이어는 천구백구십팔 년 트리플 에이에서 타율 이 할 팔 푼 육 리, 홈런 이십오 개, 타점 백사 개. 하지만 로마이어가 높은 몸값을 요구하자 비록 나이는 많지만 메이저리그 올스타 출신 호세 선택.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큰 변화가 있었던 시즌이었는데 바로 양대리그 출범. 두산, 롯데, 현대, 해태의 드림리그, 삼성, 한화, 엘지, 쌍방울의 매직리그. 같은 리그 이십 차전, 상대 리그 십팔 차전, 정규 시즌 마지막 이 주 동안 같은 리그 팀끼리 대결, 각 리그 일 위와 이 위 포스트 시즌 진출. 오월 구일 해태와의 경기에서 상대 투수 최상덕의 공을 담장 밖으로 넘기며 한국 프로야구 통산 일만 호 홈런. 그리고 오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한화를 상대로 한국 프로야구 최초 두 경기 연속 만루 홈런. 오월 이십구일 쌍방울과의 경기에서 한 경기 좌우타석 홈런까지 날리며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동안 롯데의 약점이었던 사 번 타자 자리를 굳건히 지키면서 팀 동료의 성적까지 끌어올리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박정태는 천구백구십구 년 타율 삼 할 이 푼 구 리, 홈런 열한 개, 타점 팔십삼 개. 마해영은 타율 삼 할 칠 푼 일 리, 홈런 삼십오 개, 타점 백십구 개. 박정태, 마해영과 강력한 중심 타선을 구축하면서 팀을 포스트 시즌에 진출시키게 됩니다. 매직리그 일 위였던 삼성과의 플레이오프에서 시리즈 전적 일 승 삼 패로 몰린 오 차전에서 삼 대 오로 지고 있던 구 회 말 롯데는 당시 최고의 마무리 투수였던 임창용을 상대로 일 사 일, 이 루의 찬스를 만들게 되고 다음 타자는 바로 호세. 삼성 더그아웃에서 고의사구는 아니지만 볼을 주로 던지면서 그가 속지 않으면 볼넷으로 내보내라는 사인을 임창용에게 보냅니다. 볼카운트 투볼 노 스트라이크. 기다리며 볼넷으로 출루할 수 있었던 호세는 헛스윙, 다음 공도 헛스윙을 하면서 임창용에게 승부를 하자는 액션을 보여주게 되고 승부욕하면 뒤지지 않는 임창용은 패스트볼을 스트라이크로 던집니다. 바로 그 볼을 노리고 있던 호세는 한국 프로야구 사상 처음으로 플레이오프에서 역전 끝내기 홈런을 만들어내며 육 대 오 팀의 승리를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칠 차전에서 이승엽과 김기태의 홈런으로 삼성은 이 대 영으로 앞서지만 육 회 이 사 후 호세의 홈런이 나오게 되는데 홈런을 치고 베이스를 돌던 그는 관중이 던진 오물에 급소를 맞으면서 이성을 잃게 되고 더그아웃에서 방망이를 들고 나와 관중석으로 던지면서 관중과 선수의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이십삼 분간 중단된 경기는 재개되고 구 회까지 삼 대 오로 패색이 짙던 롯데는 임수혁이 임창용에게 동점 투런 홈런을 날리며 연장 승부. 십일 회 초 김민지의 중전 안타로 결국 육 대 오 롯데 승리. 비록 준우승에 그치지만 엄청난 투혼을 보여준 롯데. 특히 호세의 존재감이 엄청났던 시즌이었죠. 천구백구십구 년 백삼십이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이 푼 칠 리, 홈런 삼십육 개, 타점 백이십이 개. 관중과의 싸움으로 다음 시즌 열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지만 롯데는 호세와의 재계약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제안을 거절하면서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와 계약. 이천일 년 메이저리그 시범 경기에서 뛰던 호세는 마이너리그 통보를 받게 되자 롯데와 계약하면서 한국 프로야구 복귀. 한국판 배리 본즈라고 불리며 팔 할까지 타율, 홈런, 타점, 출루율, 장타율 모두 일 위를 기록한 그는 상대 투수들에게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육십삼 경기 연속 출루 신기록과 함께 볼넷 백이십칠 개를 얻어내며 역대 최고 출루율 달성. 시즌 막판 삼성과의 경기에서 마운드로 달려가 배영수 폭행, 잔여 경기 출장 정지를 당하며 리그 엠브이피와 골든글러브를 수상하지 못했지만 리그 최고의 타자는 바로 호세였죠. 이천일 년 백십칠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삼 푼 오 리, 홈런 삼십육 개, 타점 백이 개, 볼넷 백이십칠 개. 이천이 년 일월 롯데와 재계약했던 호세는 시드니 전지훈련에 불참한 뒤 이월 메이저리그 몬트리올과 계약. 이중계약 문제로 케이비오에서 영구 제명된 그는 사 년 뒤인 이천육 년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주로 지명타자로 나와 준수한 모습을 보여준 그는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사고를 치게 되는데, 상대 투수 신승현의 빈볼에 흥분한 호세는 마운드로 달려가는 것도 부족해 상대 더그아웃까지 가게 되고 양팀 모든 선수들이 그를 말리기도 했죠. 시즌 후 롯데와 재계약하지만 세월을 이기지 못한 그는 이천칠 년 오월 방출. 이후 독립리그에서 뛰다가 이천구 년을 마지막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하게 됩니다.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화끈한 성격으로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 레전드로 기억되는 펠릭스 호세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